안녕하세요, 혜연입니다. 오늘은 롯데제과에서 보내주신 설레임 아이스크림들과 과자로 만든 초간단 홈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설레임 쿠키앤크림 맛. 와우. 블랙 쿠키칩이 씹히고 달콤하고 부드러워요. 설레임은 팩으로 되어 있어서 먹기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. 집에서 쿠키앤크림 빙수 먹고 싶을 때가 종종 있었는데 이렇게 설레임을 이용해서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. 완전 시원해요.
레모네이드 맛. 완전 상큼해. 두 개. 탄산수 레모네이드 만들었어요. 완전 레모네이드 맛. 상큼하고 굉장히 시원해요. 맛있다. 몽쉘. 맛있다. 잘 어울린다. 와. 달콤해.
와, 맛있어. 와, 맛있다. 와, 와, 이거 완전 맛있어요. 와, 맛있어. 와우. 완전 맛있어요.
올여름 설레임으로 만드는 간단한 홈디저트 따라해보시고 시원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